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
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
코로나와 물가 상승 등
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경제 상황을
묵묵히 이겨낸 여러분들을 존경합니다.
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검은 토끼의 해를 맞아
토끼처럼 깡총!
토끼처럼 깡총!
깡총!
깡총! 깡총!
깡총!
토끼처럼 깡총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
군산시의회는 2023년 신년 화두를 중력 이산으로
중력 이산으로 중력 이산으로
중력 이산으로 정했습니다.
모두가 힘을 합하면 태산도 옮길 수 있다는 각오로
시정 발전과 시민을 위해서라면 소통과 협치를 통해
보다 강력하고 공격적으로
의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.
우리 모두 모든 어려움을 떨쳐내고
움츠릴 만큼 더 높이 뛰어 오릅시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2023년.